멜라니아가 카밀라 옆에서 질식할 뻔한 것을 눈치채셨나요? 트럼프가 케이트를 여왕이라고 칭한 일로 카밀라가 얼굴을 찌푸리고 있을 때 그녀 옆에 앉아있던 멜라니아는 카밀라 몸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거의 질식할 뻔했습니다. 멜라니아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숨을 참을 수밖에 없었고 카밀라는 이상한 기운을 눈치챈 듯 조용히 고개를 숙여 자신을 확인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녀가 또 중요한 자리에서 설사를 한 것 같다고 추측했습니다. 지난번 카를로스와 미국을 방문했을 때는 공공장소에서 방귀를 뀌기도 했습니다. 카밀라의 냄새 피해자는 마크롱도 있습니다. 그는 부인과 함께 영국을 방문했을 때 만찬 전에 왕실 보물에 대한 설명을 듣던 중 카밀라가 다가오자 즉시 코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카밀라는 자신이 불쾌하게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멜라니아와 윌리엄이 대화하는 소리를 듣고 주목받으려 목을 길게 내밀었고 멜라니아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웨이터에게 레드 와인을 가져오게 했지만 아쉽게도 멜라니아는 한 모금